네, 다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집중호우 피해 지역이 전국 각지에서 전해지고 있습니다.
전국을 덮친 기록적인 폭우는 중부지역 교회에도 큰 피해를 남겼습니다. 박종혁 기자입니다.
지난 1일부터 중부지역에 시간당 30에서 70mm의 폭우가 쏟아지면서 도로가 침수되고 인명과 재산 피해가 속출했습니다. 이틀간 400mm에 육박하는 기록적인 집중호우는 충북 지역의 교회에도 피해를 안겼습니다. 충주시 산척면에 위치한 영덕감리교회는 2일 새벽부터 내린 집중호우에 인근 야산이 무너져 내리면서 쏟아진 흙더미가 교회를 덮쳤습니다.
지금 이렇게 쌓여있는, 지금 서 계신 데가 이제 토사, 원래는 없던 자리인데 토사로 이렇게 쌓인 자리고요. 저희 시래기 보시면 알겠지만 저기까지 저기 쌓이다가 어제 포크레인이 와서 조금 한번 긁어주고 간 거. 그다음에 이제 비가 또 오면 저기서 또 흙이 내려오면 이 건물에 또 토사가 내려올 것 같아서 지금 노심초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무너져 내린 토사를 따라 산에서 흘러내려온 물줄기 때문에 교회 1층이 침수됐습니다. 주일 예배를 드리기 위해 교회에 온 성도들이 예배는 드리지 못하고 임시방편으로 배수로를 확보하고 교회 집기들을 날랐습니다. 농촌교회이지만 2년 전부터 교회를 리모델링하고 지붕공사까지 마치면서 품었던 새로운 꿈이 물폭탄에 쓸려 내려갔습니다. 면사무소에서는 계속된 폭우에 지반이 약해져 있어 산사태 위험이 있다며 예배당을 폐쇄하고 대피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지금 오늘 저녁에도 비가 한 300mm 이상 온다고 이렇게 일기예보가 나와 있어서 지금 이제 저희가 산사태 지금 경보를 받은 지역이어가지고 산이 붕괴될 수 있다고 해가지고 이제 일단 피신을 하라고 어제부터 이제 이장님이 계속 독려를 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조 목사는 산비탈에 옹벽을 쌓고 피해를 복구해 예배가 회복되어지길 기도하고 있지만 교회 리모델링 건축빚이 남아있어 복구공사 비용을 감당할 형편이 못돼 암담할 따름입니다.
간판이 깔려 있던 여기도 이제 좀 이제 물이 넘쳐와가지고 여기도 앞으로 이제 비가 와도 앞으로 똑같은 사고가 반복되지 않으려면 축대를 쌓아야 되는데 그 비용이 조금 많이 나와서 저희 교회가 좀 감당하기가 조금 어려운 상황이고요. 솔직히 말하면 지금 헛웃음밖에 안 나오는 <laughs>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폭우 피해로 상처받은 지역과 교회를 위한 기도가 필요한 때입니다. CTS 뉴스 박종혁입니다.